예, 어, 철학자 하이데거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인간은 죽는다는 진리 앞에 무의식적으로 가지고 있는 나는 죽지 않는다라는 신념 때문에 인간은 불행하다. 사람은 죽는다라는 명제처럼 확실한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이 사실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나만은 죽지 않을 것이다 라는 허무맹랑한 생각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고 불행해지는 거예요. 죽음이라는 가장 보편적인 사건을 특별한 사건으로, 당연한 일을 부당한 일로 생각하는 거예요. 가장 현실적인 일을 추상적인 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의 일인데 마치 다른 사람의 일처럼 생각합니다. 여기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제가 장례식을 집례할 때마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 시신으로 누워있는 고인과 같이 나도 언젠가 저 자리에 눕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당연한 일을 당연하지 않은 것처럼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하고 거부하는 겁니다. 인간은 죽는다. 그러므로 언젠가 당신도 죽고 나도 죽는다. 이 사실을 분명하고 친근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것은 먼 훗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지금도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남의 일이 아니라 나의 일입니다. 나의 현실적인 문제라는 것을 긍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유감스럽게도 우리나라 사람들 가운, 우리나라 사람들은 죽음에 대한 준비를 거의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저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유언이나 혹은 영어로 will이라고 하는 것을 준비한 분이 과연 몇 분이나 있을지 의심스럽습니다. 죽음은 예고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쩔 줄 모르고 허둥대게 됩니다. 죽음이 가까이 오면 내가 결정할 수 있는 인지 능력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에 대해서 결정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평생 먹을 것도 제대로 먹지 못하고 입을 것도 제대로 입지 못하고 정말 아껴서 그렇게 모은 재산에 대해서 내가 아무런 결정도 하지 못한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남 좋은 일 시키는 그런 면에서 때로는 억울할 수도 있습니다.
종종 남편이 먼저 죽으면 부인이 관을 붙잡고 웁니다. 이렇게 먼저 가면 나는 어떻게 하라고 통곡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뭘 어떻게 합니까? 당신도 곧 따라갈 것인데. 그러므로 너무 슬퍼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너도 가고 나도 가는 길입니다. 근데 그에 비해서 서양 사람들은 이 죽음에 대해서 비교적 우리나라 사람들보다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심지어는 유머러스하기까지 합니다. 어느 목사님이 몸이 아파서 죽을 때가 다 됐습니다. 미국 목사님이. 그래서 사모님이 슬퍼서 우는데 목사님이 사모님을 바라보면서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우리 곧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리고 죽었다는 거예요. 사모님이 그 말에 충격을 받아서 나의 남편은 목사였다 라는 책을 썼고요. 그 책이 베스트셀러가 됐다고 합니다. 죽음을 앞두고 보이는 그러한 여유, 그리고 유머, 그런 것은 저는 신앙 때문에 그렇다, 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평소에 교양이 있네 없네, 지식이 있네 없네, 인격이니 뭐 믿음이 있네 없네 하지만 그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죽음이 임박해야지 그 사람의 신앙의 내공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음에 대해서 미리미리 준비해야 됩니다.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성경은 많은 부분 죽음, 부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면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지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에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고린도후서 오 장을 보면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나니. 그 외에도 뭐 찾아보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많은 말씀을 하고 계신데 우리는 아무런 준비도 하고 있지 않다가 태평하게 있다가 막상 일을 당하면 어쩔 줄을 모른단 말이에요. 어떤 분은 수십 년 예수를 믿었다고 하는데 죽음이 가까이 오면 원통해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심지어는 은혜를 부인하기도 합니다. 내 병도 고쳐주지 못하는 하나님 믿어서 뭐해? 그런 하나님 소용없어. 여러분, 내 병을 고쳐줘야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까? 그래야지 은혜로운 하나님입니까? 그럼 언제까지 살아야 만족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우리를 살게 해주셔야지 우리는 불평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꺼이 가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욕심은 한이 없어서요, 아무리 오래 살아도 만족하지 못합니다. 저는 종종 어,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갈등하곤 합니다. 이거 고쳐달라고 기도해야 하나? 차라리 빨리 하늘나라 가는 게 피차에 좋을 텐데. 그렇다고 죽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는 없잖아요. 무조건 병 낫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 우리의 딜레마가 있는 겁니다. 저는 우리 신앙의 기본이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주로 병 고쳐주시는 하나님, 은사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그리고 물질적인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으로 특정되어 있습니다. 과거 우리나라가 가난했을 때, 먹고 살기도 어려울 때, 의료시설 이런 것들도 뭐, 어, 변변치 않을 때, 그러니까 그때는 병자들이 산기도원에 올라가서 열심히 기도해서 정말 병도 낫고 은사도 풍성하게 받은 거 사실이에요. 그 덕에 전도도 잘 됐고요. 교회도 부흥됐어요. 그런데 이제는 우리나라가 잘 살게 됐고요. 영양도 좋아졌고요. 의료시설, 의료 어, 그런 어, 기술도 많이 발달했고요. 환경도 다 좋아졌어요. 이제는 잘 안 죽습니다. 백 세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시대가 바뀌었어요. 그러면 이제는 좀 순순히 하늘나라 가셔야죠. 병 고쳐달라고 끝까지 버티면서 하늘나라 가지 않으려고 한다면 그 사람의 신앙이 제대로 된 그리스도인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clears throat> 많은 권사님들이 죽음에 대해서 기도한다고 합니다. 건강하게 살다가 아프지 않게 죽게 해 주십시오. 혹은 주님 안에서 기쁘고 감사하게 살다가 천국 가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한다고 합니다. 좋은 기도 제목이에요. 우리가 죽음에 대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저도 어, 매일 새벽 기도마다 연세 드신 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건강하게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다가 하늘나라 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런데 어떤 권사님이 이렇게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따뜻한 봄날에 날씨 좋을 때 죽게 해달라고. 아니, 그래서 아니 이게 왜 그렇게 기도하십니까? 그랬더니 그래야지 장례 예배 드릴 때 가족들에게도 또 성도들에게도 또 목사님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게 되, 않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예요. 참 좋은 마음씨예요. 돌아가면서까지, 돌아가시면서까지 남을 생각하는 거죠. 지난주에 윤봉성 장로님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내일이 내일 열 시에 장례식을 합니다. 여러분 날씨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날씨가 좋습니까? 장례 예배 드리기 너무 좋은 날씨예요. 우리 윤 장로님 그렇게 착하게 사셨는데, 그렇게 교회 일에 헌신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때 돌아가시게 하신 것 같아요. 저도 한겨울에 장례를 집례해 보았습니다만 참 힘들더라고요. 전번에는 그냥 그 장례식인데 그 장지에서 예배 드리는데요, 그냥 눈보라가 치고요, 삭풍이 그냥 뼛속 깊이 그냥 스며들어오는데요, 아, 정말 춥더라고요. 제가 이 성도들의 얼굴을 보니까 얼굴 뭐 입술이 그냥 시퍼렇더라고요. 얼어가지고. 제 얼굴 제가 보지 못했습니다만 제 얼굴도 아마 시퍼러 둥둥했을 거예요. 입이 얼어가지고 설교가 안 나오더라고요. 그런 경우에는 빨리 예식을 마쳐야 돼요. 또 어떤 목사님들은 또 그냥 그런 날에도 날씨에도 불구하고 막 성령 충만해서 막 삼십 분간 그냥 설교하고 그러, 아, 그럼 반 죽이는 거죠. 민폐예요, 민폐.
그렇다고 겨울에 죽으면 안 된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하나님께서 겨울에 부르시면 가야죠. 근데 제 얘기는 죽더라도 덕을 끼칠 수 없을까? 그런, 그런 죽음이 참 아름다운 죽음이다, 이런 얘기죠. 오늘 본문은 <clears throat> 사도 바울의 인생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울은 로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의 운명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알 수 없었어요. 사형을 당할는지, 아니면 석방될는지, 감옥에서 오래 있을는지, 아니면 노예로 팔릴 것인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나날이 불안한 가운데 고민하면서 기다리고 있을 것, 있을 뿐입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매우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죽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니 세상에 죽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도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이렇게 고생하는 거 먹고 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우린 먹고 살기 위해서 별짓을 다 해요. 별 수모를 다 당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먹고 살기 위해서 산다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먹고 사는 게 목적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와 이 세상 사람들과 무슨 차이가 있는 겁니까? 아니, 우리와 동물과 무슨 차이가 있는 겁니까? 동물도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지금도 생존 경쟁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단순히 먹고 사는 문제에 매여 있다면 그것은 인간답게 사는 것도 아니고요, 성도답게 사는 것은 더더욱 아닌 거죠. 사도 바울에게 죽고 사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문제가 있었는데 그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 문제였어요. 특별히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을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을 보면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받은 내 생명보다 예수님께 받은 사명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내 생명보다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실 때 그냥 아무렇게나 아무 생각 없이 주신 것 아니에요. 그냥 남녀가 살다 보니까 생명이 태어난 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생명을 낼 때는 다 하나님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으셔서 생명을 허락하신 거예요. 따라서 생명 이전에 사명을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누구나 나름대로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고 살아야 할 목적이 있는 거예요. 그 사명을 깨닫고 그 사명대로 사는 사람이 누구예요? 성도예요. 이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을 허무하다고 탄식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부인하고 자기의 사명을 모르니 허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이유와 목적을 모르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베냐민 지파에서 태어난 정통 유대인이었습니다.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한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었어요. 유대인 중에서 장래가 촉망되는 엘리트 중에 엘리트였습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요. 그 당시 이단으로 정죄받은 그리스도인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집어넣기 위해서 다메섹까지 원정을 갈 정도로 그렇게 열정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는 율법을 지키며 사는 것을 사명으로 알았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난 다음에 그의 인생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인생의 목적이 바뀐 거예요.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사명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도요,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최선을 다해서 하는 사람들을 높이 평가해 줍니다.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바친 사람을 우리는 애국지사라고 합니다. 이순신 장군이나 안중근 의사, 이런 분들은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쳤어요. 이런 분들은 망구, 망고의 애국자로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한 그 이름이 길이 남게 될 겁니다. 반면에 자기 한 목숨을 살기 위해서 나라를 팔아먹은 이완용 같은 사람은 망고의 역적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해방 이후에요, 이완용의 후손들은 멸문의 화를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자손 중에 두 사람이 남았는데 한 사람은 일본으로 밀항을 했고요. 한 사람은 지금 그 후손은 지금 캐나다에서 숨어 살고 있다고 합니다. 자손들이 한국에서 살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가 이토록 중요한 거예요. 어떻게 사느냐가 이렇게 중요한 겁니다.
신명기, 그러니까 나뿐만 아니라 자손 만대에 이르기까지 영향을 줄 수 있는 거죠. 신명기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을 보면 너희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사랑해서 목숨을 바쳐도 그 명예로운 이름이 천대를 이루는데 하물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천대까지, 자손 천대까지 은혜를 끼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단순히 예수 믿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피로 죄사함을 얻고 구원을 받은 사람이에요. 다시 말하면 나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로 인해서 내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것을 대속의 은혜라고도 하고요, 속량 받았다고도 합니다. 근데 여기서 속량이라는 의미의 원어의 뜻을 보면 노, 돈을 주고 노예를 사서 자유롭게 해준다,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대속의 은혜를 받고 그것을 믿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받아들이는 순간 내 인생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왜요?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목숨을 대가로 주고 나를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리스도의 것이 된 거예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처럼 인생을, 인생의 목적을 잃어버리고 방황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인생은 나그네 길이라고 탄식하는 사람도 아닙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명, 복음을 증거하는데 우리의 인생을 걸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삶의 목표예요. 그럴 때 나의 삶이 보람이 있고 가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 아무리 뭐 기가 막힌 일을 해도 그 인생이 보람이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돈 많이 벌고요, 아무리 출세를 해도 내 인생이 가치 있는 인생이 되질 못해요. 오직 주의 사명을 감당할 때 나의 인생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우리 본문 이십삼 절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그 두 사이에 끼었으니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을 욕망을 가진 이것이 더욱 좋으나.
바울은 지금 둘 사이에 끼어 있다고 했습니다. 삶과 죽음 사이에 끼어 있다는 거예요. 살 것인가 죽을 것인가. 바울은 개인적으로 빨리 죽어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기를 소원했습니다. 그러나 사는 것이 교회나 성도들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사는 것이 괴롭지만 그래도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해서 부득불 더 살 수밖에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소원은 하루빨리 하늘나라 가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먼저 간 성도들과 함께 하늘나라에서 영원롭게 사는 것, 그것을 원하고 있었어요. 어차피 갈 것인데 빨리 갈 것을 소원하고 있었던 거죠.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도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좋게 비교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지금 바울은 고난을 받고 있어요. 그것도 혹독한 고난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늘나라 가면 기쁨과 영광으로 가득한데 뭐하러 이, 이 세상에서 더 고난을 받겠습니까? 빨리 가는 것이 백 번 좋죠. 바울의 서신 속에는요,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하늘나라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저도 그 옛날에 그 은혜를 충만히 받았을 때요, 그때 제일 먼저 믿어지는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다 하는 게 믿어지더라고요. 두 번째는 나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록에 기록돼 있다, 이게 믿어지더라고요. 이 믿음이 충만해지니까 하루라도 빨리 하늘나라 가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 좋은 곳, 그것이 믿어지니까 아, 빨리 가고 싶다는데 뭐하러 이 세상에서 고생을 합니까? 그렇다고 해서 자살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빨리 종말이 오게 해달라고 기도도 여러 번 했어요. 이렇게 좋은 곳으로 가는데 세상 사람들은 뭐 물론이고 심지어는 믿는 사람들까지 죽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는 거예요. 왜 그런 겁니까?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죽어서 하늘나라 갈는지 지옥에 떨어질는지 모르니까 죽는 것이 싫고 죽음이 두려운 거죠. 또 내가 어떻게 될는지 모르는 거예요. 없어져 버리는 것인지 존재하는 것인지, 존재하면 어떻게 존재하는 것인지 모르니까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불투명성 때문에 죽는 것을 두려워하는 거죠. 결국 다 합하면 뭐냐? 불신앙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면 죽기 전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살, 살려달라고 어, 기도하고 뭐 어, 철야 기도하고 막 그냥 통성 기도하는 게 어찌 보면 불신앙의 소치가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안 그래요? 하늘나라 그렇게 좋다면요. 하나님과 함께 영원하게 사는데 아, 이 땅에 더 살려고 뭐 그렇게 악을 쓰고 기도하냐고요. 빨리빨리 가지. 사도 바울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십일 절 시작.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죽는 것이 유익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사는 것이 유익하죠. 우리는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살아야지 뭘 하지, 죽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살아서 하는 일보다 오히려 죽어서 더 많은 일을 할 수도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바울은 살아서 역사했지만 스테반 집사는 죽어서 역사했습니다. 스테반은 분명히 죽었으나 그 죽음이 사울을 사도 바울로 중생시켰어요. 스테반의 순교에 충격을 받아서 바울이 변화되었고요. 평생 동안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이와 같이 죽어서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을 보면요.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전에 그 티비를 봤더니요. 어느 집에 감나무가 한 그루 있는데 그 감나무에서 감을 백 접을 얻는다 그러더라고요. 백 접. 한 접이 백 개거든요. 그러니까 감나무 한 그루에 감 열매가 만 개가 열리는 거예요. 만 개. 감씨가 하나 떨어져서 썩으면 감이 만 개가 열매가 맺혀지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서만 역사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반드시 내가 살아있어야지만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진다고 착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건강해야, 내가 성공해야 일이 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하나님의 일은 그렇지 않습니다.
병들고 나서, 실패하고 나서 더 큰 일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도요, 죽어서 위대한 일을 한 사람도 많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 이십 절에 사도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한다고 했습니다. 죽음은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이, 그 부르심을 거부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일찍 가든 늦게 가든 어떤 모습으로 죽게 가든 이미 그 시간은 주님께서 정해 놓으신 거예요. 살아서 유익할지 죽어서 유익할지 그것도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겁니다. 살아서 할 일을 많이 할지 죽어서 역사할 일이 많을지 그것도 하나님께서 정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담대하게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 존귀하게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고 신앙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